승상조구는 자신에게 위협이 되는 자들을 모두 죽이기로 했다. 그 중에는 진시황의 유언을 함께 받고 지금의 이세 황제를 올린 정승이사도 포함되었다. 승상조구는 이세 황제에게 이사가 초나라와 내통한다고 모함하였다. 이에 이세 황제는 정승이사와 그의 삼족을 처형하였다. 이세 황제는 정승이사를 처형하라 명하고 후궁으로 돌아와 자리에 누웠다. 웬일인지 몸이 피곤했던 이세 황제는 잠자듯이 침상 위에서 움직이지 않고 누워있었다. 이때 이세 황제가 낮잠을 자는 줄 알고 그 방 모퉁이에서 내관들이 떠드는 소리가 들렸다. 어쩌면 좋아? 큰일 나지 않았어? 그러게 말이야. 대장군이 30만 명이나 군사를 잃었다는 게 사실인가? 그렇다는군. 장한 장군이 항우에게 쫓겨서 지금 함곡관에 돌아와 있다고 하지 않던가? 오늘도 함곡관에서 군사가 왔다 갔다지. 속히 구원병을 파견해 주십사 하고. 그래서 폐하께서 어떻게 하신다지? 폐하께서야 아무것도 모르시지. 조승상이 자기만 혼자 알고 폐하께는 알리지도 않으니 말이야. 이세 황제는 여기까지 듣고는 더 참을 수 없어 자리에서 일어났다. 이리로 가까이 오거라. 내관들이 황제의 부름에 전전긍긍하며 방문 앞으로 가까이 왔다. 너희들이 하던 이야기가 모두 사실이냐? 이세 황제는 자기 귀를 못 믿는 듯이 이같이 되물었다. 내관들은 눈물을 흘리면서 지금까지 있었던 일들을 고해 바쳤다. 이세 황제는 떨리는 음성으로 물었다. 너희들이 그런 사실을 어떻게 알았느냐? 이에 내관들이 답하기를. 궁 안팎으로 모르는 사람이 없습니다. 폐하께 없어 조승상의 말씀만 들으시고 다른 소식은 못 들으시니까 모르실 뿐입니다. 이세 황제는 내관들의 말에 대노했다. 이세 황제는 승상조구를 불러 호통쳤다. 천하의 변란이 일어나서 국가가 위급하건만 짐에게 알리지 않고 짐을 기만했으니 경의 죄를 경히 아는가. 조구는 머리에 쓴 관을 벗어서 마루에 내려놓고 측은한 표정으로 입을 열었다. 신이 승상이 되어 바란 것은 오직 폐하께 없어 태평세월에 만수무강하신 것입니다. 국내의 정사는 신이 알고 있사오나 도적을 막는 일은 대장군 장한과 왕리 등이 하는 일이 아니옵니까? 신이 혼자서 내외의 일을 다 할 수 있겠사옵니까? 장한이 만일 싸움에 지고 도적을 막지 못했다면 대장을 다시 뽑아서 파견하시면 될 일입니다. 황제께서는 아직 정식 보고를 못 받으시고 떠도는 소문만 들으신 것이 아니옵니까? 조구가 측은한 표정과 공손한 음성으로 이같이 말하니 이세 황제의 노기는 금세 풀어졌다. 진정한 보고를 받기 전에 내관들이 떠드는 소리만 곧이곧대로 듣고 경을 나무랐으니 과히 걱정하지 마시오. 이세는 한마디하고 조구를 내보낸 후 내관들로 하여금 술상을 가져오라 했다. 조구는 대궐에서 나오며 이를 갈았다. 조구가 장한의 보고서를 받고 이세 황제에게 알리지 않으니 장한이 내관을 매수해서 이세 황제에게 비밀리에 전달하는 방식을 취한 것이라 생각했기 때문이다. 조구는 장한을 그냥 두지 않겠다 다짐했다.
조구가 장한을 죽일 계획을 생각하고 있을 무렵이었다. 장한의 명을 받은 사마은이 조구를 만나기 위해 찾아왔다. 그때 조구는 장한과 사마은 그리고 동해 등 세 장수의 가족을 비밀리에 체포하도록 명을 내려놓고 있었다. 사마은은 조구의 집 문 밖에서 하루 온종일 기다려도 접견을 허락받지 못했다. 이상함을 느낀 사마은은 상황을 살피기로 했다. 마침 문을 열고 나오는 문객에게 금을 쥐어주며 상황을 물었다. 승상이 나를 안 만나주는 까닭이 무엇인지 아시오. 문객은 그의 귀에 입을 대고 조용히 말했다. 승상께서는 장한 대장군을 패군한 죄를 씌워 죽이려 하고 있어. 장군은 지금 그물에 걸린 줄 모르고 그물 속으로 찾아온 셈이오. 사마은은 이 말을 듣고 잘못되었음을 깨닫고 즉시 말을 타고 달아났다. 사마은은 밤새도록 채찍질을 해서 함곡관으로 돌아갔다. 장한은 사마은의 보고를 듣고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장한으로서는 진퇴양난의 상황에 처한 것이었다. 이때 조구의 조카 조상이 이세 황제의 칙사 자격으로 장한을 찾아왔다. 장한은 칙사로 온 조상을 만나기 전에 사마은과 동해를 불렀다. 그들은 만일 함양으로 간다면 죽을 것을 알고 있었다. 그들이 살 길은 함양으로 가지 않는 것뿐이었다. 세 사람은 뜻을 함께하기로 정하고 칙사로 온 조상을 만났다. 조상은 이세 황제의 조서를 장한에게 주었다. 역시나 아닐까 함양으로 소환하는 내용이었다. 장한은 조상을 영창에 가두어 버렸다. 그리고 여러 부하를 불러 앞으로를 의논했다. 이때 조나라의 장수 진여로부터 사자가 장한을 찾아왔다. 진여의 편지에는 장한더러 진나라를 버리고 제후들과 함께 진나라를 치고 가족을 구하라는 내용의 글이 적혀 있었다. 장한은 진여의 편지를 읽고 일리 있는 말이라 생각했다. 이에 장한은 부하들에게 누구한테로 가는 것이 좋을지 물었다. 이때 모사 진희가 입을 열었다. 지금 육국의 자손들이 제각기 일어나 있습니다. 하지만 모두 보잘것없고 오직 초나라의 항우가 제일 낫습니다. 아마 앞으로 진나라를 멸망시킨다면 그 사람은 항우일 것입니다. 그러니 항우한테로 가십시오. 그러나 항우의 삼촌 항량이 죽은 것이 장한과의 전투 때였다. 장한은 그 일로 항우가 자신을 원수로 여길 것이라 걱정했다. 그 말에 진희는 자신을 항우에게 사자로 보내주면 설득하겠다고 한다. 장한은 진희의 말대로 하기로 한다. 그 길로 항우를 찾아간 진희는 장한이 초나라에 항복하려 한다고 말한다. 이에 항우가 앞에 놓인 탁자를 주먹으로 치면서 고함쳤다. 장한은 나의 숙부를 죽인 원수다. 내가 이놈을 죽여도 한이 풀리지 않겠는데 어찌 받아들이겠느냐. 항우의 고함 소리가 쩌렁쩌렁 울렸다. 이에 진희가 말하기를 대장부는 국가를 위해서 가정을 돌보지 않는 것이 아닙니까? 장군의 숙부님을 장한이 살해한 것도 장한이 진나라에 대한 충성에서 한 일이겠지요. 지혜 있는 사람은 이 같은 충성된 마음을 취하지 사사로운 가족의 원한을 취하지 않습니다.
이때 범증이 항우 곁으로 와서 귓속말을 했다. 잠시 진위를 물러가라 하십시오. 범증은 진위를 내보낸 뒤에 항우에게 말했다. 지금 장한의 항복을 받아들여 수하대장으로 쓰신다면 진나라에는 더 이상 장군을 상대할 장수가 없습니다. 진나라는 나라의 주장이 없는 허국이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장군이 그 허국을 치시면 진나라는 쉽게 장중에 들어올 것입니다. 만일 지금 장군이 장한을 버리신다면 장한은 타국에 항복하고 들어갈 것입니다. 그럼 우리 초나라에 대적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진나라를 멸망시키기 전에 또 하나의 진나라를 더 만들어 놓는 것이 됩니다. 장군은 사사로운 생각은 마시고 천하의 호걸이 되십시오. 항우는 범증의 설명을 듣고 비로소 노기를 풀었다. 항우는 진위를 다시 불러 말했다. 장한더러 진왕의 칙사를 죽이고 장남 땅으로 오라고 해라. 이렇게 해서 항우는 진나라에서 제일가는 대장군 장한의 항복을 받고 10만 명 가까운 새로운 군사를 얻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